안녕하십니까, 안경박사 권박사입니다. 오늘은 우리 아이들 안경에 대해서 얘기를 한번 해볼게요. 청소년 안경이 정말 제대로 맞고 있는지, 제대로 맞는 도수를 쓰고 있는지, 제대로 된 시력교정 안경인지에 대해서 하나하나 따져볼게요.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우리 아이들 안경 엉터리입니다. 왜 그러냐면 근시인 우리 아이들 안경은 우리 아이들의 눈을 더 나빠지게 합니다. 더 빨리 나빠지게 합니다. 어린이들은 성장을 하게 되면서 근시가 진행합니다. 자연적으로. 왜냐하면 눈이 자라기 때문에 안축장이 길어져요. 그건 어쩔 수가 없어요. 그 부분이 자연적으로 자라는 부분이 눈이 나빠지는 거에 이십에서 삼십 퍼센트, 길면 많으면 사십 퍼센트 정도라고 봐요. 근시 안경에 대해서 말씀드릴게요. 다른 제품도 마찬가지지만 근시 안경을 쓰게 되면 근시가 더 빨리 진행합니다. 이건 팩트예요. 왜 그러냐면 일반적으로 안경을 착용하게 되면 안경을 착용해서 망막에 있는 시신경 유두에 맺혀주는 게 안경의 원리예요. 그런데 모든 안경의 빛이, 안경을 통해서 들어오는 빛이 망막에 맺히지 않아요. 안경 중심부로 들어오는 빛은 망막에 있는 시신경 유두에 정확히 맺힙니다. 그런데 안경 주변부에 있는 빛은 망막에 흐리게 맺혀요. 망막 뒤쪽에 상이 맺힌다는 얘기죠. 그러면 어떻게 되냐? 망막 뒤쪽이 선명하니까 눈이 그쪽을 향해서 가요. 무슨 얘기냐? 눈이 점점 점점 커진다는 얘기예요. 반응을 해서. 그래서 눈이 더 빨리 나빠집니다. 쉽게 얘기하면 안축장이 길어지는 거죠. 그래서 근시 안경을 쓰면 안 돼요. 그렇다고 안 쓰면 또 약시가 돼요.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하지만 이런 안경을 쓰면 안 된다고 제가 말씀드리는 거예요. 잘못됐어요. 그러면 어떤 안경을 써야 되냐? 이런 아이들은 근시가 진행되지 않도록 하는 안경들이 나옵니다. 그런 안경을 반드시 써주셔야 돼요. 그래야 눈이 나빠지지 않습니다. 제가 왜 이렇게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느냐? 렌즈 회사들, 광학회사들, 연구자들, 과학자들이 근시 진행되지 않도록 하는 렌즈와 콘택트 렌즈와 여러 가지 제품들이 나오고 있었다는 얘기예요. 그 얘기는 무슨 얘기냐? 자연적으로 나빠지는 거 외에는 인공적인 보조기구, 안경과 렌즈와 여러 가지 제품을, 보조기구를, 시력 보조기구를 썼을 때 더 나빠지는 걸 알고 있었다는 거예요. 정말 나빠요. 나쁜 놈들이에요, 사실은. 이런 부분에서 정확히 설명을 해주고, 안경을 맞추러 온 아이들, 어른들은 다 성장했기 때문에 괜찮아요. 우리 아이들한테는 야, 너는 눈이 안 나빠질 수 있는 방법이 있다, 이런 제품도 있고 이런 제품도 있고 설명을 해줘야 되는데 어느 누구도, 어느 렌즈 회사도 이런 부분에 대해서 얘기가 없었어요. 안경을 쓰면 눈이 나빠질 수 있다, 근시 안경을 쓰게 되면 눈이 더 빨리 나빠진다라고 아무도 얘기해주지 않았어요. 그래서 제가 너무 화가 나더라고요. 지금이라도 우리 아이들 자연적으로 나빠지는 근시 안경 외에, 자연적으로 나빠지는 근시 양 외에 안경을 써서 더 나빠지는 건 막아줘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반드시 근시가 진행되지 않도록 부모님들이 각별히 좀 신경 써주셨으면 좋겠어요. 궁금하신 거 있으면 전화 주세요. 제가 상담해 드릴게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